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게임고자 껨고입니다. 지금 이제 제가 나름대로 지금 체라소서를 키우고 있는데 지금 아이템이 좀 문제가 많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엘드리치 오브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토파즈가 박혀있는 게 너무 웃긴다. 왜 저거를 저기다 박았냐 라고 일침을 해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반성을 하고 이거 당장 삭제를 해가지고 다른 걸로 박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샤코 같은 경우에도 체라소서에는 조금 어울리지가 않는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영혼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영혼보다는 불사조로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마술을 끼고 있고요. 벨트는 워벨트, 예, 불멸왕의 워벨트. 지금 일단은 힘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영혼을 끼기 위해서 일단은 불멸왕 벨트를 착용을 했습니다. 정말로 경악스럽죠? 예, 그래도 좀 이해를 부탁을 드리고요. 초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도 좀 경악스럽습니다. 성기사 전용 스킬이 들어가 있는 신발을 차고 있습니다. 둔부집게, 예, 둔부집게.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모든 저항이랑 힘하고 민첩이 골고루 달려 있어서 일단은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불편하시다면 정말 죄송하고요. 일단은 지금 일단 전체적으로 아이템이 좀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이템을 바꿔야 하는데 이제 도박을 좀 활용을 해서 앵벌도 하면서 골드가 모이면은 도박을 집중적으로 해서 이 서클릿 도박을 해서 그리폰 습득을 목적으로 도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아이템들도 바꿔야 되지만 그래도 가장 고가의 비싼 아이템인 다이어뎀 그리폰의 눈을 한번 뽑기 위해서 도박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나올 확률이 극히 희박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레어 아이템이라도 옵션이 좋은 게 나와준다면 그걸 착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을 보신 분들은 좀 굉장히 많이 불편하실 거고 정말 힘드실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봐주시면서 또 조언도 해주시고 훈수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단 인벤에 팔십오만 골드가 있고요. 창고에도 자 보시면 이백오십, 이백오십, 이백오십 거의 뭐 천백에 가까운 골드로 일단은 서클릿 다이어뎀을 목표로 도박을 한번 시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창고 정리를 좀 해서, 그죠? 일단 모서리도 없네요. 모서리도 착용을 하고 서클릿 그리폰의 눈 나오면 좋겠지만 예, 괜찮은 레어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새로 고침을 깔끔하게 해주고, 네, 서클릿 나왔습니다. 한번 자 시작하겠습니다.
야, 돈이 살살 녹네요. 돈이 살살 녹아. 비싸니까. 그죠? 어? 이거 아닌데? 나 서클릿 뽑았는데 이게 자동으로 바뀌는가 보네, 이게. 아까 분명히 칠만 원이었는데 이게 자동으로 이게 바뀝니까? 여러분들? 예? 이 사기인데 이거? 거의 뭐 밑장 빼기 수준인데. 원래 칠만 원짜리 서클릿이었는데 이게 코로니트로 바뀝니까 이게? 지 맘대로 바뀌어버리네. 뭐야 이거? 좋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 버려야 되는 건 아닌 거 아닌가요? 성기사 키워야 되나? <laughs> 성기사 키워야 되나 진짜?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이거? 아, 일단은 예, 시작하자마자 느낌이 좋은데요 여러분들? 이런 적이 없는데, 이 스킬 이렇게 한 번에 나온 적이 없는데 일단은 킵하고요. 밑에 옵션이 조금 아쉽긴 한데 원소술사 화염기술, 네, 갖다 버리고요. 예, 힘 갖다 버리고요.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리고요. 아, 이게 왜 이게 떠? 어? 나 비싼 거 싫어. 나 제일 비싼 게 떠버려 왜? 아니 갑자기 바뀌던데? 봐봐요. 분명히 칠만 팔천 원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계속 사면 칠만 팔천 원치만 깎여야 되는데 아까 왜 십삼만 원 되어 있어 이게? 왜 가격이 바뀌어 있어? 밑장 빼기 하는데. 어? 어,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칠만 팔천, 칠만 팔천, 칠만 팔천, 칠만 팔천, 칠만 팔천, 칠만 팔천. 보니까 또 안 바뀌네. 보니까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리고. 어! 봐봐 봐봐, 돈 바뀌어. 여러분들 맞죠? 내가 구라친 거 아니에요. 이걸 그대로 사야 되나 이걸? 성기사 일. 근데 이게 개꿀인 게 이게 옵션이 잘 붙으니까 좀 비싸게 팔리네. 삼만 오천 원씩. 그죠? 삼만 오천 원, 이만 삼천 원. 매직이라도 옵션이 잘 붙으니까 어, 비싸게 팔리네. 깔끔하네. 계속 바뀌네. 그죠? 싸졌다가 비싸졌다가. 저는 처음 알았어요. 와, 이것도 모르고 그냥 막 눌렀었네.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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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뭐야, 암살자 기술 레벨 넘어가고 변신 기술. 돈이 그냥 살살 녹는다. 돈이 살살 녹아. 처음에 잘 나왔다고 계속 쓰레기만 주네. 뭐야? 모든 저항 이십 갖다 버리고. 뭐야? 성기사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성기사가. 성기사에다가 마나 훔치고 최소 피해 삼. 요게 좀 별로 아닌가? 힘이 붙었고 힘도 좀 더 붙을 수 있는 것 같은데 힘이 팔밖에 안 붙었네. 아, 이건 일단은 예, 킵을 하고요.
제발 제발. 아마존 기술 레벨 일. 일단 이거 던져놓고, 생명력 오십삼, 야만용사 기술 레벨 일에다가 시전속도 이십 다 갖다 버리고, 뒤도 돌아볼 것이 또 뭐하노? 강아지가 뭐 놀랐다. 아, 죄송합니다. 도움이 필요하다고? 강아지야. 아, 깔끔하게 자, 다 썼고요. 원소기술사 일, 민첩 십오, 예, 갖다 버리고, 예, 다 쓰레기네요. 자, 돈을 빼서, 자, 여기다가 갖다 옮긴 이후에 돈을 더 빼면서, 예, 이렇게 딱 깔끔하게 맞추고 도박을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호미슨 삼. 와, 얘는 완전 그냥 씨, 장난 빠는 것도 아니고 뭐하노? 아무것도 안 달려있네. 구멍 세 개 있는 게 전부네. 구멍 세 개 있는 게. 피 만땅에 구멍 세 개 있던지. 변신기술. 아, 이것도 변신기술이야. 왜? all skill이면 좋은데 변신기술이 뭐야. 넘어가고, 예, 다 팔아버리고. 또, 예, 좀 싸합니다, 분위기가. 화염기술 아무 의미 없죠, 이것도. 예, 화염기술 아무 의미 없고, 의미 없고, 의미 없고. 아마존 기술 레벨 이? 아, 패캐가 붙었으면 좋았는데. 아, 명중률 백. 와, 아쉽다, 아쉬워. 민첩이 좀 많이 붙은 것 같은데, 어, 좀 옵션이 애매하다. 요거 한 개 일단은, 예, 던져놓고 나머지 다 갖다 팔고. 이거 아닌데, 이거. 어? 아, 홈이구나.
어, 뭐야, 색깔 바뀌었다. 성기사 기술 레벨 이. 아, 요거 금색 이거 뭔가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금색 나온 거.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쓰레기네. 예. 방어력 백구십삼 증가? 득템 아닌가 이거? 백구십삼인데? 야만용사. 아, 또 나왔네. 아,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제발. 기적이여. 기적이 일어나라, 제발. 아, 끝이야 벌써? 와, 안 나온다, 안 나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실망을 안겨드려서. 네. 다이어뎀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폰의 눈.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 네, 일단 나온 거, 그나마 나온 게 이 세 개인데, 네, 아마존 기술 레벨 일. 그리고 힘이 십이 붙은 거, 예, 별로 뭐 쓰레기처럼 보이긴 한데, 그나마, 예, 이게 한 삼 등 정도, 예, 돼 보입니다. 초보자인 제가 봤을 때에는. 이 등이 이걸로 보여집니다. 이 등이 성기사 기술 레벨, 그리고 마나 훔침, 힘이 붙었고 화염 저항까지 붙은 Circlet. 그리고 얘가 일 위가 아닐까요? 성기사 기술 레벨 이에다가 달리기 삼십. 그리고 밑에 소소하게 옵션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인물 행님들, 예, 이거 쓸모없다. 이거 그냥 인벤만 차지하는 그냥 개쓰레기다. 재활용도 안된다. 그렇게 보이신다면 댓글로 좀 제발 버리라고. 왜냐하면 제가 이거 지금 보시면은 약간 글베이 근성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주스면은요, 예, 일단은 좀 애매하면 일단 여기다 다 보관하거든요. 예, 보시면 뭐 이런 거 있죠. 예, 강령술사 기술 레벨 이. 일단 all skill 이가 붙으면 일단 보관합니다. 예, 초보자기 때문에 잘 몰라서. 예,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예, 말도 안 되는 거 있죠. 나탈라의 그림자 이런 거, 이런 것도 좋아 보여서 일단 넣었는데, 네, 이런 거. 그리고 이거 뭐 totemic mask 뭐 이런 것도 신기해서 일단은 들고 있습니다. 네, 맹독 소나기, 그리고 큰 까마귀, 그리고 이거는 이제 크라켄 쉘인데 다른 거 작업할 거 있으면 여기다 박아버리려고요. 구멍 네 개 뚫려 있거든요. 방어력 십오 퍼센트 들어있는 갑바, 그리고 용환불동이라는 배틀 건틀렛, 그리고 할라버디의 통치라는 바바리안 뚜껑입니다. 불멸왕이 왜 이렇게 많지? 불멸왕 원소술사도 들고 있는데, 천둥신의 박력, 이거 좋은 거 아닌가? 이것도 일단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세트 아이템인데 신조, 이거 모든 저항이 붙어 있어서 일단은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예, 서클릿, 예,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네, 다음 기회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요. 우리 형님들 득템하십시오. 감사합니다.